아동기 아이가 말을 너무 안 들어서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교육환경디자인 전문가 강미라 전도사입니다. 지난 시간부터 아동기 자녀 양육을 하며 부모님들이 흔히 고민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말을 너무 안 듣는 아이를 어떻게 양육하면 좋을지 나눠보도록 해요. 말 안 듣는 아이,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하고 화가 치밀어 오르죠. 여러분 가정의 아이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이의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어떨 때는 아이가 유독 말을 안 들어서 힘들 수 있습니다. 시간이 길어지면 갈등도 깊어지죠. 저도 전에 말 안 듣는 학생을 맡은 적이 있어요. 당시 그 아이가 초등학교 2학년이었는데 저를 포함한 선생님들이 그 아이 때문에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 아이를 생각하면 뺀질뺀질 미꾸라지 같은 말이 생각날 정도였어요. 얼마나 말을 안 듣는지 그 아이는 자주 오래도록 예배실 문 밖에서 저와 대화를 했습니다. 나중에는 아이를 붙잡고 거의 애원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어요. 저는 부모가 아니었기에 혼을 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도 끓어오르는 화를 꾹꾹 참아야 할 때가 많았어요. 폭발 직전까지 가기도 하고요. 그러니 실제 그 아이 부모님은 어떠셨겠어요? 아이가 친 사고로 사과하러 다니기 일쑤인 부모님은 지쳐 보일 때도 있고 화가 잔뜩 난 듯 보일 때도 있었어요. 직간접 경험으로 말 잘 안 듣는 아이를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압니다. 그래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이 아이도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자녀라는 사실이에요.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하지만 더 아프고 덜 아픈 손가락은 있더라고요. 아이가 말을 너무 안 들으면 부모님도 모르게 아이를 외면하거나 무시하게 될 수 있어요. 부모님도 사람이니까요. 감정이 쌓여 부정적인 반응으로 표출하는 거죠. 그때 기억하세요. 이 아이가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라는 것을요. 그러기 위해 몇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아이의 태도와 아이 자체를 분리하셔야 해요. 아이가 말을 안 듣는 태도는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부모님을 지치게 하거나 화가 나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아이의 존재가 잘못되었다고 하면 안 됩니다. 나타난 문제가 되는 태도와 아이를 분리할 줄 알아야 훈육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가 왜 말을 안 듣는지 살펴보세요. 말을 안 듣는 이유는 반드시 있습니다. 장난치는 것을 좋아해서 말을 안 들을 때 부모님의 당황하는 반응을 재밌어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때는 단호하게 대처하셔야 해요. 아이의 계략에 말려드시면 안 됩니다.
아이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영악합니다. 아무리 어린아이라도 이미 죄인인 것을 기억하시고 말을 안 듣는 행동의 흐름을 끊어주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부모님의 말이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공부를 하라고 한다거나 너무 긴 시간 동안 한 가지 일만 하라고 하면 아이는 점점 말을 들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게 습관으로 자리 잡으면 자기도 모르게 뺀질거리는 아이가 되죠. 어떤 경우는 부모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일부러 말을 안 듣기도 해요. 말을 안 들으면 그때 부모님이 자기를 집중해서 봐주니까요. 참 슬픈 경우죠. 제가 가르쳤던 학생은 아빠가 엄하시고 엄마는 허용적인 경우였어요. 엄한 아빠가 항상 무리한 것을 요구하니 들을 수가 없어서 피하고, 엄마는 아이가 사고친 것을 대신 해결해 주시니 아이가 말을 듣는 훈련을 제대로 받지 못한 경우였어요. 실제 제가 훈육을 할 때도 눈을 피하거나 피식 웃거나 딴청을 피우곤 했지요. 혼날 때만 잘 버티면 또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 마음 이면에 애정 결핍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 그 아이를 만날 때마다 꼭 안아주기 시작했어요. 넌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아이야 하면서 몸을 빼는 아이를 안고 기도해주곤 했죠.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이는 계속 말을 안 들었습니다. 너무 반전이죠? 그런데 아이의 변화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세 번째는 원인을 찾으면 원인을 해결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지혜와 힘을 주실 거예요. 그렇지만 실제 아이를 위로하고 사랑해 주는 것은 부모님을 통해서 해야 합니다. 제가 아이를 안아주고 기도해 줄 때는 변화가 없었어요. 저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지 기도하다가 그 아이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했어요. 제가 먼저 요청한 경우여서 혹시 마음이 상하지 않을까 기도하며 준비했습니다. 다행히 어머니가 잘 받아들이셨어요. 남편과 이야기한 후에 노력해 보시겠다고 약속하셨고요. 그 후로도 아이에게 별다른 변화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아이의 행동이 눈에 띄게 차분해졌어요. 물론 자연스럽게 아이가 나이가 든 것도 영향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부모님의 노력이 큰 영향을 미쳤다고 믿습니다. 네 번째는 아이가 순종할 수 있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아이의 마음을 만져주었다면 상황에 따라 해야 하는 적절한 행동에 대한 훈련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아동기를 놓치면 청소년기에는 훈련을 할 수가 없어요. 이미 너무 많이 컸으니까요. 반드시 아동기를 놓치지 마시고 아이가 말을 듣는 훈련을 하세요. 여기에서 말을 듣는다는 것은 부모가 권위적으로 무조건 하라는 대로 아이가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수업 시간이나 예배 시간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되지 않게 제자리에 앉아 경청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 아는 어른을 만나면 인사를 하는 것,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것, 부모님이 지시하는 말씀에 기쁘게 반응하는 것 등에 대한 것이에요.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사무엘이 불순종한 사울왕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현대로 말하면 예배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낫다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죠. 우리 사랑하는 자녀가 순종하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행동에는 반드시 동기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 아이는 말을 안 듣는다고 생각했는데 찬찬히 지켜보면 왜 그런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알려주고 가르치고 훈련하면 아이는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순종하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제 속을 엄청 썩인 반항아, 뺀질이 학생은 커서 대학에 진학한 후에 교회학교 교사가 되었습니다. 엄청난 반전이죠. 오랜만에 만나 반가운 마음에 어떤지 물어보니 그 아이가 선생님, 제가 선생님 힘들게 한 거 지금 갚고 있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커서 뭐가 될지 참 궁금했는데 아주 잘 커져서 고맙고 대견한 아이입니다. 또한 포기하지 않고 아이가 변할 수 있도록 양육한 아이 부모님도 대단하시죠. 혹시 아이가 말을 안 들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 계신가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기회는 있습니다. 기도하시며 우리 아이가 순종의 훈련을 기쁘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방 정리를 안 하는데 언제까지 우리 아이 방 치워줘야 할까요? 라는 주제로 찾아올게요. 모두 샬롬하세요.